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진오입니다. 오늘의 일 분 경전 말씀입니다. 나이의 빛을 더하는 삶, 이러한 주제인데요. 음, 나이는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나이를 더한다는 것을 두려움으로 생각합니다. 나는 늙고 있다. 내 인생은 줄어들고 있다. 이런 말이죠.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나이를 더한다는 것은 결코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옷칠을 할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옷은 한 번 칠한다고 해서 빛이 나지 않습니다. 두 번, 세 번, 여러 번 더 칠해야만 깊고 윤기 있는 빛이 나옵니다. 나이는 바로 이 옷칠과 같습니다. 해마다 덧칠을 하듯 우리의 삶에도 경험이 더해지고 그 속에서 지혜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법구경에서는 늙음이 와도 지혜로운 이는 빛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에 지혜와 자비를 더한 사람은 오히려 더욱 빛이 나고 사람들에게 향기를 전합니다. 반대로 나이를 거슬러 젊음을 붙잡으려 발버둥 치는 이는 어떻습니까? 마치 흐르는 강물 속에 손을 넣어 물을 붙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움켜쥐려 해도 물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억지로 막으려 할수록 더욱 허망함만 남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하셨습니다. 무상을 두려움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삼을 때 비로소 나이듦은 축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무상은 변화를 뜻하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더 큰 지혜와 자비를 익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나이를 거듭해야만 알 수 있는 기쁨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감사의 마음, 삶의 무게를 통해서만 드러나는 자비심, 오랜 경험을 통해 타인을 품을 수 있는 큰 그릇, 이것은 세월이 지나야만 얻을 수 있는 보물입니다. 옷칠이 깊어질수록 빛이 나듯 우리의 삶도 나이를 거듭할수록 더 빛이 나야 합니다. 그 빛은 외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법문을 듣고 수행을 닦으며 자비와 지혜로 세상을 대하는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옷의 칠을 겹겹이 쌓여 빛을 더하듯 우리의 삶에 공덕과 지혜가 더욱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늙음은 쇠퇴가 아니라 원숙한 향기요 지혜의 빛이 될 것입니다.